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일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JP 에듀케이션 EL 디자인 전망 좋은 창 JMP 로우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크리스 비숍 주택부 장관은 평균 주택가격이 너무 비싸고 정부가 주택을 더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집값이 하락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장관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비숍은 우리는 뉴질랜드인들이 주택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기를 바라고 이것이 현 정부의 주요 업무 흐름이며 뉴질랜드의 평균 주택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말했습니다. 비숍은 집을 소유한 사람들에게는 집값이 하락하는 반면 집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집값이 더욱 저렴해져서 구입이 가능하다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평균 주택가격이 너무 높아져서 주택시장에서 배제된 세대 전체가 있으며 높은 주택가격과 중앙은행 대출 대 가치 비율 제한으로 인해 신규 구매자들이 주택 사다리에 오르기 위한 보증금을 모으는 것이 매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주택부 장관은 평균 주택가격 하락을 목표로 하는 결과로 기존 주택 소유자들이 조금 걱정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그들은 주택 사다리에 오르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지만 지금은 그럴 수 없는 자녀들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의 주택가격은 지난 20년 동안 다른 어떤 OECD 국가보다 빠르게 상승했으며 연합정부는 이를 계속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나는 매일 아침 일어나 이 나라의 주택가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결심하고 있으며 그것이 내가 정치에서 추진해야 할 사명이라고 비숍은 말했습니다. 주택가격 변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지표로 널리 알려진 뉴질랜드 부동산 연구소의 주택가격 지수는 5월까지 3개월 동안 2.9% 하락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일정 기간 동안 5% 이상 하락했습니다. 비록 최근에 완만한 주택가격 하락이 평균 소득에 따른 첫 주택 구매자의 주택 구입 능력을 회복하는 데는 아직 멀었지만 이는 구매자, 특히 첫 주택 구매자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첫 주택 구매자들은 주택가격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 크리스 비숍 주택부 장관의 최근 발언을 응원할 것입니다. 이는 정치인이 하기에는 이례적이고 용감한 발언이었으며 적어도 가까운 미래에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킬 움직임에 대한 정치적 압력이 없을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시장 세력이 자신의 일을 하도록 남겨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러한 세력이 구매자 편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027-225-1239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팔리지 않은 부동산의 엄청난 과잉이 주택시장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은 부동산을 구매할 의지와 능력이 있는 사람보다 부동산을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 이번 겨울에도 여전히 구매자의 선호를 확고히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9개월 동안 시장에 남아있는 미판매 부동산의 엄청난 양은 적어도 현재의 높은 이자율만큼 하루 현재 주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매달 말 부동산 웹사이트 realestate.co.nz에서는 판매할 수 있는 주거용 부동산의 총수가 지난해 8월 22,750동에서 올해 4월 33,800여 개 동으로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뉴질랜드 부동산 연구소에 따르면 4월 말 매물로 나온 모든 부동산 중에서 5월까지 6,200여 개 동의 매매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장에 나와 있는 부동산 5.5개당 한 건의 판매였습니다. 게다가 5월 realestate.co.nz는 또 다른 9,225개의 동의 새로운 주택 목록을 접수했는데 이는 부동산이 시장에 출시되는 속도의 3분의 2에 불과한 속도로 판매가 진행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은 매매용 부동산이 넘쳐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일반적인 수요와 공급 법칙이 적용된다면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해야 하며 최신 수치에 따르면 그렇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